요 돌멩이가 이제 있는 것들은 우리 그 봉장에 벌들이 많으면은 솔직히 이걸 어제 내금했는지 그제 내금했는지도 모르겠고 밥은 줬는지 화분떡은 줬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나름대로 돌 하나를 올리면은 아, 얘는 이천이십 년도에 생산한 이제 신황, 그러면은 완벽하게 교미비행을 마치고 난 다음에 표식을 할 때 이제 그 여기에 벌통에다가 번호를 부여하는데, 아무튼 이런 지형지물, 아니 그 이런 돌멩이라든가 나무 같은 걸 이용해서 벌들의 어떤 특색, 어, 소비수라든가 이제 산란 여부라든가 처녀왕이라든가 어떤 그런 것들을 표식을 해놓으면 편해요. 자, 요거는 저희가 이제 아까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뜨거워 갖고 카메라가 돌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날이 선선해졌고 집에 가기 전에 찍는데, 이거 증소 작업은 이미 다 했는데, 어, 얘는 뭐지? 얘 신황이잖아. 어, 벌이 왜 이리 많어? 아, 저희가 과증소를 해줬습니다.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오월 말에 이 차 증식을 하려는데, 근데 과, 과증소를 해줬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과증소를 해도 너무 해줬네요. 이거 소초강이죠? 아, 세매를 꽂아줬네요, 소초강을. 자, 요거 소초강이고, 야, 이거 벌통 제대로, 제대로 골랐네요. 뭐 어차피 동영상 찍을 때는 자랑도 좀 해야 되니까. 자, 얘가 이번 이천이십 년도에 첫 생산한 처녀왕을 교미비행을 마치고 이제 산란을 들어갔는데 얼마나 산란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아유, 봉판 예쁘죠? 완전히 뭐 빼곡히 지금 봉판이 형성이 돼 있고, 어, 왕은 여기에 당연히 없겠죠. 왜냐면은 봉판이니까 산란 공간이 없으니까. 저기는 벌써 이제 우화를 하려고 하고 있고, 자, 이렇게 우리가 분봉이 이제 끝나면은 교미비행 여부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증소를 통해서 이제 채밀 하시는 분들은 꿀 생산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이제 저희 같이 증식을 하시려는 분들은 어, 이렇게 육아를 좀 많이 산란해서 빨리 강군이 돼서 다시 재분봉을 하려는 준비 작업들을 이렇게 하는데, 화분떡도 올려주고, 지금 제가 조소가 이제 증소가 늦다 보니까 위에다가 이렇게 덧집도 지었고 한데, 아무튼 우리가 분봉을 마치면은 이제 교미비행을 제대로 했는지, 그리고 교미비행 실패라든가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일벌산란 발생이 되면 그것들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작업들이 지금 시기에 많이 진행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요 모습을 오늘 낮에 보여드리면서 내검을 하는 모습까지 다 하려고 했는데, 자, 이쪽에 그냥 편히 앉을게요. 자, 여기 앉아서 선현아 너도 앉자. 아이고, 아이고. 우리 봉장 뒷모습 보여드리면서 이제 어, 제가 오늘은 일벌산란, 자, 그동안 제가 처음에 일벌산란 발생 어, 어떤 모습을 보여드렸냐면은 일벌들이 많았죠, 개체수가. 그래서 개체수가 많은 벌은 빨리 대처를 해서 정상군으로 만들면은 더, 더 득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왕캡에다가 멀쩡히 산란하고 있는 왕을 빼내서 왕캡에다 넣어서 어, 봉판함에 넣어갖고 집어넣고, 그리고 그 일벌 산란하고 있는 일벌들을 다 털어서 그 벌통에다가 입식을 시켜서 이제 제가 정상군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그 작업은 예를 들어서 일벌 산란이 발생이 됐는데 일벌량이 많은 거예요. 근데 가만히 두자니 아깝고 이걸 빨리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 이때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예, 빨리 구황을 활용해서 왕캡에다가 넣어서 한 삼 일 정도 가다 놨다가 얘네가 왕을 받아들이면은 왕을 풀어주고, 그러면은 일벌 산란도 진행이 되고 어, 구황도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네가 불협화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일벌들이 야 도저히 못 살겠다, 우리 나가자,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때 대처하는 방법은 이제 삼 점 육구 요, 요, 요 소문막이죠. 요 삼 점 육구를 활용해서 여왕벌이 도고를 못하게끔, 왜 일벌 산란하는 벌통을 어, 정상군으로 만들 때 가장 특이사항이 여왕벌을 데리고 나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저 삼 점 육구 소문막이로 대처하는 이제 작업을 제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쉬운 방법도 일벌이 얼마 없어요. 그래서 뭐 저희가 지금 교미상을 움직인다든가 그러면은 그때는 일벌들을 그냥 봉장에다 다 터는 거예요. 그냥 예를 들어서 거기에 날개 비행은 다 하잖아요. 왜냐면 일벌 산란들이 봉판에 이제 우화를 해서 일벌 산란이 발생될 정도면은 이미 어, 충판 봉판이 다 우화를 해서 청년벌로 됐기 때문에 이제 털었을 경우에 약간의 주먹벌이 군데군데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뭉친 벌을 또 아까워서 아버님들 벌통에다가 막 입식을 시킨다던가 강제로 털어서 그런 행위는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일벌 산란을 하고 있는 일벌을 여왕으로 착각하고 그 일벌을 따라간 어떤 그런 군집 현상으로 인해서 그런 이제 뭉치는 벌들은 가급적이면은 그냥 버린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럼 청년벌들은 자기 이제 집으로, 아, 집은 아니겠지만 다른 벌통으로 들어가서 부비부비 하면서 나 좀 받아주세요라고 이제 들어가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는 저희같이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 이제 시간 관리가 안 될 때 제가 막 다섯 군씩 합봉해 갖고 저기 정상군에 위에다가 올려서 페로몬이 위로 올라오게끔 시간을 줬다가 한 삼, 사 일이 지나면은 오픈을 해서 그 위에 있는 무왕군들이 이제 내려가서 하나의 가족을 될 수 있는 방법. 거기는 희생이 좀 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벌산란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올렸던 일벌산란을 했을 때 이제 그 왜 왕대 일벌산란이 조성이 되고 알판을 절대 막 이제 막 일벌산란을 해갖고 알판이 조성됐을 때는 건들지 말라 그랬죠. 가장 좋은 게 거기에 이제 충이, 물론 무정란이니까 숫벌이겠죠. 이제 충으로 전환이 돼서 로얄젤리를 먹일 때쯤이면은 변성왕대를 짓는다 그랬습니다. 무왕인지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는 그 왕대를 달고 있는 일벌산란 무왕군들을 뭐 네 군이든 다섯 군이든 한 번에 합봉을 시켜줘도 되는데, 저번에 제가 정상군에다 올리는 그런 방법보다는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왕캡에다가, 제가 전에도 이런 얘기를 했죠. 열 군이 있다면 열 군을 한, 그 각각의 열 군으로 보지 말고 열 군을 하나의 군으로 보라고. 예를 들어서 얘가 잘못됐으면 여기에서 어, 응급처치를 해주고, 또 이게 잘못됐으면 얘를 활용해서 응급처치를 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일벌산란을 대체해가는 방법들을 그냥 뭐 몇 가지 제가 기억나는 대로 동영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일벌산란을 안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은 욕심을 조금만 줄이면 됩니다. 저도 올해 욕심을 좀 내다가 일벌산란을 많이 시켰습니다. 왜냐면 교미상이 오기로 했었는데 교미상이 제 날짜에 안 와갖고 그 교미상을 기다리다가 뭐 이미 이충은 막 엄청나게 해놨고, 그래서 이제 일벌산란을 대량으로 사월달에 눈이, 아, 저 비가 오고 바람 불고 춥고 이래서 일벌산란을 많이 시켰는데, 그래도 일 차 백오십 마리 정도, 그러니까 구왕 삼십 마리에다가 이제 신왕 한 백이십 마리 정도에서 백오십 마리 정도 증식을 하려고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지금 얼추 정리를 해보니까 한 백십 마리에서 백이십 마리 정도, 그러면 뭐 한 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저희가 성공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단은 질병도 없고, 이미 또 이제 재분봉을 가지려면 이제 일, 이 주밖에 안 남았고, 이래서 뭐 마음은 그렇게 뭐 힘든 부분은 없고 홀가분한데, 자, 제가 횡설수설하는데, 자, 저 다시 정, 어, 저기, 그 일벌산란 안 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갈게요. 아까 욕심을 줄이라 그랬잖아요. 만약에 두 군이 있어요. 두 군이. 그러면은 한 군은 그냥 내버려 두고, 한 군을 갖고 예를 들어서 육매가 있으면은 육매벌로 쭉 쪼개는 거예요. 어떻게 쪼개느냐? 그냥 봉판 한 매, 충판 한 매만. 변성왕대를 만약에 이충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이충을 미리 준비해서 왕대를 준비하겠죠. 이충을 못 하신 분들은 하나하나 하나 쪼개서 그냥 왕대 왕창 달리는 놈들을 활용해서 하나하나 활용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한 통만 저기 소초광을 증소하지도 말고 그냥 한, 한 매의 봉판, 충판을 활용해서 각각의 벌통을 다 쪼, 쪼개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팔 매벌이 있어요. 그러면은 구왕 하나 쪼개고 나머지 무왕군으로 일곱 매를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는 왕이 우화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강제분봉 했을 때 우리 빠르면 십일 일 만에 우화를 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강제분봉하고 오늘부터 십일 일차 또는 십이 일차 처녀왕이 우화를 합니다. 변성왕대에서. 아니면 이충왕대를 넣었으면은 이충왕대는 본인들이 이충을 했기 때문에 언제쯤 이충하는지를 다 알겠죠. 첫 번째, 왕이 우화한 날짜를 정확하게 내검을 합니다. 어? 왕대가 우화를 했네. 이충왕대 우화했고 변성왕대 우화했고 자연왕대 우화를 했고. 자, 우화 확인을 했어요. 왜? 무왕군을 만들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화를 왕대를 가져갔다 하고 이게 백 퍼센트 우화는 저건 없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열 개 중에 여덟 개만 우화할 수 있, 있으니까 그러면 정확하게 처녀왕이 우화를 했는지 그때 내검을 합니다. 왜? 그때는 왕이 우화하기 전에 이미 그 주, 주변에는 뭐예요? 충판 봉판이 있죠. 일벌은 이십일 일 만에 우화를 하고 변성왕대는 십, 아, 저기 왕대는 십육 일 만에 우화하지만 변성왕대라든가 이충왕대는 더 빨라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십일 일, 십이 일 아니면은 익어가는 왕을 넣어줬다면 뭐 오 일, 삼 일 이렇게 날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강제분봉을 했을 때 우리가 왜 그 봉판 충판을 활용하라 그러잖아요. 뭐 일벌들이 뭐 모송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와 비슷한 모송해를 활용해서 강제분봉을 하라고 그러는데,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한 군은 그대로 두고 한 군을 예를 들어서 팔 매가 있으면은 여덟 매로 강제분봉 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제자리 강제분봉을 못 하겠죠. 각각의 한 군씩 넣어서 그냥 봉판만 이 킬로미터 밖으로 가는 거예요. 자, 가서 왕이 우화하는 거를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내검을 해서, 자, 그러면 왕이 우화한 날짜를 체크를 하죠. 임팩을. 자, 어떻게 하냐면은 오늘 우화를 했어요. 자, 우화한 날로부터 정확히 십 일 후에 어떤 행위를 하느냐. 쪼개지 않은 벌통에서 충판이든 봉판이든 벌을 다 테러, 털어내고 그 봉판만, 충판만 아까 쪼갰던 그 무왕군들, 변성왕대를 만들고 있는 증식군에다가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정확히 십 일 후에 왕이 우화한 날로부터. 자, 이 논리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일벌산란을 하지 않는 그런 벌통을 만들기 위한 방법이라 그랬죠. 물론 백 퍼센트 할 수는 없겠지만, 자, 왕이 우화한 날로부터 얘가 평균 칠 일 이내에 교미비행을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교미비행을 했어요. 그런데 나갔다가 자기 집을 못 찾아서 엉뚱한데 뭐 날아갔다든가 뭐 못 들어왔다든가 개미나 참새나 뭐에 어떤 먹이사슬에 피해를 봤다든가 이랬을 때 무왕군이 발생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무왕군이 발생됐을 때 일벌산란하는 이 평균 날짜는 우리 거의 평균 칠 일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칠 일 교미비행을 마칠 그 시점에 삼 일 정도 있다가 충판 아까 한 매씩 넣어주라 그랬죠. 그러면은 어 왕이 안 들어왔어요. 이런 시점에 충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네가 왕이 무왕군이 됐을 때 어, 무왕인지를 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충판이 들어감으로써 변성왕대를 다시 만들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어, 이제는 교미비행 다 마쳤겠다. 그래서 첫 산란을 하겠다. 자, 첫 산란을 할 때 내검해도 되겠죠. 왜? 충판을 넣었잖아요. 봉판을 넣, 넣고. 그러면 그때 내검을 해서 변성왕대가 달렸다 그러면은 어, 교미 실패네. 얘네가 새로운 왕을 만들고 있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왕군, 즉 일벌산란 된 벌들을 어떻게 막 소생을 시키고 이럴까 막 아버님들 되게 전전긍긍해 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일벌산란을 살리려고 막 어떻게 그걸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 거를 가급적 삼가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면은 정상군은 그냥 증소라든가 화분떡이라든가 이제 증식 공장에서 어 사양이라든가 이런 행위만 하면 되는데, 일벌산란은 털어내서 관찰해야 되고 왕을 받아줬는지 왕대를 받아줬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다시 일벌산란 하고 있는 놈과 어 받아준 왕과 무질서 이거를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은 질서를 제가 다시 잡아줘야 되고 이런 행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일벌산란을 발생을 안 시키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그러면은 사육이 쉽겠죠. 자, 다시 제가 정리를 헷갈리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강제분봉을 하고 왕이 우화한 날짜를 정확하게 어, 왕이 우화했는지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 뭐, 우화를 못했다 그러면은 무왕군으로서 일벌산란이 발-, 조기에 발생되겠죠. 자, 무왕 즉, 어, 우화를 했는지 그걸 한번 화-, 걸러주는 행위고요. 그리고 왕이 우화한 날로부터 십 일 후에 한매로 진짜 뭐 약하게 쪼갰으니까 다른 정상군에서 충판을 한 매를 지원을 하게 되면은, 자, 십 일 정도 지나면은 칠 일 이내에 첫 산란을 해서 이제 삼, 아니, 저 교미 비행을 마치고 한 삼 일 정도 있으면은 첫 산란, 즉 한 십일 일 정도가 있으면 첫 산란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 어, 그런 행위를 이제 일벌산란 만약에 못 들어왔다 그러면 칠 일 이내에 일벌산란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 일차에 넣어주면은 일, 이, 삼 무왕인지를 할 때쯤 충판이 들어갔으니까 어 교미 실패했네, 어 무왕이네, 어 충판이 들어왔네, 야 변성왕대 만들자. 이렇게 일벌산란을 미연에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증식을 하게 되면은 편한데, 이렇게 말씀을 드림에도 불구하고 저도 좀 욕심을 내면서 그냥 이 뭐, 뭐라 해야 되죠? 이제 지원군, 지원군 없이 그냥 죄다 다 쪼갰습니다. <laughs> 그건 제 이제 욕심인데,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하다 보니까 시간 관리도 힘들고 이래갖고 했는데, 오늘도 뭐 이렇게 횡설수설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어 일벌산란에 대해서 동영상을 몇 카트 찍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일벌산란을 오늘은 안 하는 방법을 이제 일러 드려야겠다 싶어서 했는데, 뭐 요즘 바빠서 오늘도 이렇게 횡설수설하는데 어 오늘도 힘들게 일을 했습니다. 친구 이제 저 이렇게 회사 마치고 와서 또 이렇게 하루하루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아버님들도 계신 곳에서 아무튼 원하는 만큼 또 계획하신 대로 증식도 잘 하시고 어, 채밀도 잘 하셔서 금년 한 해 웃는 모습, 무엇보다도 낭춘봉와 부패병이 안 걸리시기를 어, 기원해 드릴게요. 내일 이제 우리 저 친구가 바쁜 일이 있어서 자, 어, 오늘 함께, 아, 내일은 함께 못하기 때문에 요 보시면 친구가 이제 내일 증식한다고 미리 벌통을 저렇게 갖다 놨습니다. 자기가 못 오면은 너 혼자 해라 이래갖고 이제 저게 내 일거리고요. 저게 어, 구황들인데 어, 쟤네는 분봉열을 잡다가 어, 좀 화가 났습니다. 에이, 도저히 안 되겠다. 니들 내일 내한테 좀 혼나라 이래갖고 강제 분봉을 좀 추가적으로 해서 더 하려고 이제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구황을 한 백이십 마리 정도 확보를 하고 지금 교미 비행을 맞춰야 할 것들이 한 스무 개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정도면은 일 차 사육이 그래도 이제 뭐 목표량보다는 떨어졌지만 그래도 사월 날씨에 비해서 어, 교미 비행을 잘 마쳤다. 이렇게 이제 뭐 보고도 드릴 겸 저희 오늘 이제 이렇게 마치고 어, 집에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건강하세요.